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가 회사 생활이 좀 바빠서 오랫동안 영상을 찍지 못했네요. 오늘은 한국 남자가 깨야 될 선입관에 대해서 얘기 몇 마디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제 그 서양 사람들이 인터넷이 발달하고 뉴스를 이제 실시간으로 접할 수 있어도 동양 사람들에 대한 편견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게 있어요. 그런데 이제 그중 굉장히 많지만은 그중에 몇 가지, 특히 한국 사람들이 참고해야 될 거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첫 번째는 이제 운전을 못하는 거. 이제 자동차가 이제 서양에서 먼저 개발된 건 맞고요. 이제 서양 사람들 이제 100년 정도 이제 운전을 한 역사가 있죠. 근데 우리나라는 이제 본격적으로 운전 잡은 사람들 한 3, 40년 됐다고 치면, 근데 외국 사람들이 제일 먼저 이제 놀라는 게 뭐냐면은 한국 사람들의 이제 운전 매너예요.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유턴이 이제 가능한데, 그런 것도 이제 예를 들어서 캐나다 같은 경우는 유턴 같은 게 불가능하고, 또 여러 국가에서 이제 유턴 같은 게 불가능하거든요. 더 거기에다가 뭐 이제 꼬리물기라든지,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양보운전이 굉장히 드물어요. 예. 굉장히 양보운전 드물고, 그리고 예를 들어서 자동차 시동 걸 때 이제 전조등 안 킨다는 건, 물론 우리나라에서는 전조등 같은 거를 안 켜도 뭐 걸리진 않습니다만, 스웨덴 같은 나라는 이제 전조등을 이제 시동을 켜면 바로 그냥 같이 켜지게 되었을 정도로 전조등 켜는 게 의무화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벌건 대낮이어도 전조등을 항상 켜고 다닙니다. 그게 이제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뒤 백미러로 봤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죠. 굉장히 그 서양 사람들, 이제 동양 사람들이 운전을 못한다는 거가 굉장히 그 회화되어 있어가지고 각종 영화에서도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동양 사람들이 운전 못하는 걸 되게 비웃음 사고, 이번에 그 뭐 이병헌 이제 주연한 영화 중에서도 흑인하고 같이 나오는 영화를 알고 있는데, 거기에서도 이제 그 이병헌이 운전대를 잡은 거 보고 막 서양 사람들 놀리는 그런 장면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. 그 운전은 꼭 안전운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남자들이 이제 화장을 많이 한다고 인식하는 거죠. 그러니까 케이팝이 이제 유명해지면서 굉장히 그런 게 이제 많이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사실 보통 사람들은 화장을 저는 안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케이팝에서는 이제 가수들이 이제 화장을 해야, 이제 뭐 화장을 기본적으로 하고 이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인식이 생긴 것 같은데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요즘 젊은 친구들은 이제 화장 꾸미는 거가 이제 많이 많이 꾸미고 다니다 보니까 남성용 화장품도 들고 꾸미는 시간도 이제 많이 길어졌다고 얘기가 들었는데 서양에서는 남자들이 그렇게 막 화장품을 막 바르고 꾸미고 하는 걸 이해를 못하고 좀 더 그 여성성이 좀 더 많은 남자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고요. 또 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. 음, 그렇게 매력 있는 남자는 아닙니다. 부모님한테 너무 의존적인 거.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서양 사람들에 비해서 독립하는 나이가 좀 늦죠. 그게 좀 단점이에요. 그러니까 특히 뭐 군대를 갔다 오는 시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또 이제 워낙에 학비도 비싸고 집세도 비싸고 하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여러분들이 독립심을 빨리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. 독립심을 빨리 키워가지고 뭐 세계를 나가든 어, 그럴 필요가 있고요. 그래서 빨리 독립을 하시기 바라요. 특히 우리나라 그 아파트 구조가 되게 그 어떤 개인 공간을 갖지 못하게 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어디서 신문 기사를 봤는데 그런 내용이 있었습니다. 서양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아파트여도 상당히 그 개인이 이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딱 만들어 놓은 아, 디자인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다 이렇게 개방형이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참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또 한 가지는 좀 가부장적인 거죠. 그래서 서양 여자들이 이제 한국 남자들하고 결혼을 생각했을 때 가장 그 가장이라기보다는 이제 짚고 넘어가는 것이 이제 가부장적인 거는 그러니까 서양에서는 당연히 남자와 여자가 평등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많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잖아요. 아직은 여자를 좀 밑으로 보는 경향인데 절대로 그렇게 하면 서양 여자도 결혼하고 할 수가 없을 거예요. 기본적으로 뭐든지 1대1이라는 생각을 하고 만나셔야 될 겁니다. 서양 여자를 만나고 싶으시면. 오늘은 이상입니다. 혹시 제가 놓친 뭐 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서양 한국 사람들에 대한 어떤 선입관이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